셋, 짠! 오늘 최애가 나오길 바라며.
나올 수 있냐며.
다들 춤출 수 있냐고요. 기다릴게.
아우.
너네의 댄스. 음. 이거 무슨 노래 들어있어요?
살짝 설렜어 던던 댄스.
음. 둘 다 내가 아는 노래야.
아. 작년 거 올해.
너무 예뻐.
이 버전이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음. 지호나, 지호만 친척?
어.
<laughs> 포카만 친척?
포카 너네 포...
포카지, 포카지.
아, 근데 차 차이까지 있는 사람은 차이까지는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야, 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 차, 차 차이 없는데요. 님이랑 비니 둘 다 차인데요.
얼굴 뚫릴 뻔했네, 저 눈빛에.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절대 안 봐줌.
<laughs>
찾아온다. 넌 아니면 안 찾아와, 안 찾지.
아, 그럼!
어, 그럼. 어?
아무나 안 찾아, 노래만 찾아봐.
거의 댄싱 머신이신데. <laughs>
이거 아마 열면 바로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럼 여기 위를 까줘.
아, 그래? 잠깐만.
위로.
아직 노래를 찾지 못했어. 아니, 아직 은지 아직 안 볼 거고.
아니, 어차피 공개할 때까지는
잠깐만. 응. 한, 한 더.
어, 이거 진짜 잘 안 열리구나.
핑키만 안 보이게 오픈하면 되지. 아니요, 잠시만.
자, 자, 보드게임판 있지, 이거.
어.
응.
어, 어, 이쁘다. 어, 미안. <laughs> 너무 이뻐서 놀랬네. 그 앨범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게 얇은 아까 방금 집었던 게 보드게임판이고.
아, 그러면 앨범 사이에 있나 보다. 던던이 바로
음.
응.
있나 보다.
어, 여기 사이에 있을 것 같아.
아, 뭐야?
아! 비니다! 비니다! 비니다!
와, 너무 귀여워.
마커. 이거는 보드게임판이에요.
우와.
우와, 우리 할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야?
게임 없, 없는 것 같아. 그냥, 그냥, 그냥 보드게임처럼 해놓은 것 같아.
아, 그냥 종이야? 응?
귀여워. 어, 뭐야?
보드게임 컨셉이니까.
진짜 예뻐.
이거 포카 아니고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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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게임 카드처럼 생겼어요.
아, 포카!
아, 그게 포카 맞아? 아, 오케이, 그럼 이거다.
응, 응, 그게 포카예요.
아하.
얘는 이름 안 써있어.
헐, 헐, 씨, 너무 귀여워.
내가 잡고 있어. 어디서 나왔는지 봐봐.
미쳤나봐.
이름 안 써있어. 이름 안 써있어.
앞에 봐봐.
응?
여기 봐봐, 여기.
자, 여기 봐주세요.
너무 예뻐. 진짜 예쁘지?
야, 씨.
대박.
약간 진짜 하이틴 스타다, 하이틴 스타.
어머, 너무 예쁘다. <clears throat> 어머.
우리가 좋아하는 보라보라.
음, 너무 예쁘잖아.
우와.
옷이 너무 파였어.
<laughs>
이게 언니의 성을 차지한 눈.
어머.
아, 머리가 진짜 없네. 일단 비니가 나왔고요.
과연.
과연. 아, 벌써 다 뜯어놨어? 아, 한 번에 보려고?
응. 어, 마커 먼저 보려고.
오케이.
이게 약간 원래 컨셉이 이렇대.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지지직거려 있는 이런 낡은 것 같은.
음.
음.
빈티지.
어, 그래?
응, 이것도 보면
어, 어머, 그러네.
그럼 이것도 내가 봐줄게.
응.
어, 이거.
마커 승이야.
아, 씨, 가렸는데.
되게 귀엽다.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응.
이것도
어, 신이 너무 귀여워.
어? 이, 이, 오, 이쁘다.
이것도 게임
아, 아, 음, 봤어.
와우. 음.
요거는 사진으로 돼 있고, 그래서
응, 우와.
이거, 요거는 어디서 나왔는지 봐봐.
아.
짠!
<laughs>
승이.
우와, 예쁘다.
너무 예뻐. 귀여워. 아, 나 더리슨 보고 빠졌잖아.
그러니까 이거 컨셉 너무 예쁘다.
더리슨 보고. 너무 잘해, 노래.
자,
어, 조금 떨리는데? 왜 내가 떨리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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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그죠?
아, 여기는 포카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아, 어, 이거는 약간 이런 식으로.
나도 그래서 내가 물어본
그래서
응.
거야.
이 버전이 더 인기가 많아.
어.
그래서 이거는
아.
아, 아 이거는 사진이야, 그러면?
일반 포카라서. 응.
어, 어, 맞아, 맞아, 사진이야.
아. 조금 가까이 한번.
왠지가 빠지겠나면 저는 사진기로 가지고 가고 싶어요.
저런 거 핑키 혼자 있는데 아무도 안 보이는데, 글.
아, 이런 식으로. 어.
이거는 편지 없어? 어, 없는 것 같아.
둘,
음.
비니다.
오.
아, 숨 못 차요. 응.
어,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저 옷.
그니까.
예쁘다.
보라색이 잘 어울리네, 오마이걸.
어머, 어머, 오마이걸.
오마이걸. 오마이걸.
오마이걸, hey.
아, 보라색이야.
오마이걸.
다 보라색이야. 그럼 요거 이제 빼고.
으.
얘가 신 이거 밑에 그냥
이건 뭐야? 밑에는?
포토북이야?
판.
아, 나 그래서 아까 저거 꺼내려고 되게 열심히 했다니까?
판. 아, 이게 포토북이지?
응, 응.
응. 던던댄스.
<laughs> 효과음 넣어줘. 와! 어, 이거 들어봤어요, 편집할 때. 어쩜 저렇게 사이즈도 다양하고, 색깔도 다양하고.
그러니까 어, 진짜 온갖 색을 다 넣어.
어. <laughs> 있는 색이랑 색이 다 넣은 것 같아.
음.
아, 포토북.
이거 열면은 있을 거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열면 있을 거라고.
아니야, 바로 포토북. 이거? 아, 이거 열면? 이것도 약간 그렇게 있나? 어, 어, 오, 아.
그치? 바로 나왔어?
어, 다 뒤집어져 있고, 이름 다.
응, 이렇게 있어. 이름도 이름 써 있는 게 두 개나 있어.
어, 왜 이렇게 많아?
세 장 있을걸? 아니, 엄청 많아.
와, 진짜 뭐가
엄청 많은데?
그거는 엽서랑.
뭐가 엄청 많네.
아.
아, 귀여워.
씨디고요. 요거는 포토북이 필름이에요.
미쳤나봐.
이름 뭐 안 들었지? 그럼.
그리고
풀이 도와줘. 이름이 써져 있어서 한 손으로 할, 할 수가 없어.
요거는 파란색 포토북. 어, 아니, 다 너무 너무 귀엽다.
또, 다 뒤집어져 있긴 한데 이름이 써 있어서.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이름이 써 있어? 응.
얘는 파란색 포토북.
그 작은 포카에.
헐.
얘도 꺼내.
<gasps> 어머, 쓰기 이쁜 거 봐.
귀엽다.
뒤집어져 있는 게 가장.
머리 색깔 다 예쁘게. 아, 이거 지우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럴까? 엽서부터 볼까?
보라색을 많이 쓰네.
이거 이, 이 컨셉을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지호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지우 이거 머리 색깔 너무 예뻐서.
음.
이게 무슨 색인데? 약간 연보라? 회색? 뭐라 해야 돼? 연보라? 애쉬?
음.
응, 연보라 이거? 뭐라 해?
어딨어?
지호.
아, 아, 약간 이런 머리 색깔.
아, 이거 이름 써져 있는 게 있고 이름 안 써져 있는 게
응.
아, 그래?
있네.
와, 이쁘다.
얘는 포카인 건가 그러면?
어, 그런가 보다.
예뻐요.
응.
여기 있다.
포카 두 장이야, 그러면.
이거.
음.
너무 예뻐.
그렇게 궁금하다. 과연.
어, 근데 요즘 유아가 안 나오네?
어, 그러네?
호정이는 여전히 나와. 응. <laughs> 오늘도 여전했어. 여기서 나오겠지, 유아는.
기다려주세요.
자, 엽, 엽서, 이거는 엽서예요.
이게 이름 써져 있는 게 있고.
아. 아, 이쁘다. 근데 진짜 여기 예쁘게 잘 뽑는다.
아, 여기 포토북이 이거면은 분홍색, 여기는 포토북 분홍색이어가지고 파란색.
아.
아.
오, 이렇게. 오.
자, 이름.
너무 귀엽다.
이름 바로 나와요?
아니요? 이름 없는 포카를 뒤에 올, 위에 올려놨어요.
아, 그럼 밑에 거부터 열게요.
어머, 귀여워. 포카 뒤에 너무 이뻐.
어, 진짜 너무 깜찍해. 요거부터, 여기부터 열게요.
야, 여기 이름. 네.
네.
이름 많이 나오는데? 하나, 둘, 셋.
무슨 일이지?
네 장이야.
이게 지금 다 포카야?
어? 어?
어, 드디어 유아가 나왔어.
뭐가 진짜 이게 셀, 셀피고 여기가 포카일 거야, 아마 그럼.
아.
그럼 여기도 두 개 먼저.
난 이름 있는 게 포카.
하나.
야, 빨리 노래 틀어! 뭐 하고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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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아니 얘는 뭐야?
일어나, 너 빨리 뭐 하고 있어? 이 노래 맞아? 야, 미미 대박이다! 미미까지 나왔어. 근데 와, 대박. 와, 미쳤다, 미쳤다.
약간 정리할 때 약간 내 심장이 심쿵했어.
최애 차에 던졌어요. 어.
아니, 이렇게
대박. 아니, 되게 좋다.
어, 되게
살짝 설렜어. 나 이거 살짝 설렜어.
너무 귀여워.
지호 나왔다.
저 채 안 나오고 싶어요. <laughs> 자, 여기 맞아 뺄게요.
안 돼, 안 돼.
네 장 남았어요.
어, 여기서 지호 나오면은 또 다른 거 쳐야 돼.
야, 수록곡 뭐야? 아니, 이제 살짝 살려서, 아, 이거지.
이거 던던인데 근데 왜 살짝 설렜어 그래?
던던, 던던이었어. 그래?
어? 어이없다.
아까 켜놔서.
아, 이거 켜놔가지고 죄송해요.
야, 이 노래 나오면 던던 댄스 하면 되지.
너 그러네.
어, 어, 그럼.
너 둘 다 쓰라고 내가 그렇게 한 거야.
댄싱 머신을 위해서.
던던땡. <laughs> 너도 근데 모르고 쳤잖아.
생각이 없어. 아, 대박이다.
야, 야, 새 구경하자.
아, 이거 나도, 나도 찍었어야 했는데.
너 보려고. 어디, 어디, 어머, 어머.
안무 영상 여기 있구나.
자, 이거부터 깰게요. 막 하나, 둘, 셋. 어, 아린이다.
하나, 둘, 셋. 어, 아린 역시 나왔네요.
자, 나 이번에 준비한다.
예.
하나, 둘.
내 소리가 난리 났어요. 아, 너무 창피하다. 아, 여기 뛰어야 되네?
나 여기 알아.
너무, 너무 행복해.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해요, 주인님.
잘 보았어.
나 아직 두 개 남았어, 근데.
빨리 저기 찍어줘.
어, 대박이다.
죄송합니다.
어, 그럼 승희 나왔으면 좋겠다, 승희. 승희 나오면 또 뭐야? 뭐, 뭐 칠 거야?
승희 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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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대로.
어, 왜 또 쳐?
뭐 할 거야, 뭐 해요?
자, 돌핀?
돌핀 약간 우리 집에 돌핀 들으면서 왔어.
유아. 자, 이제 마지막.
이와.
승희 나오면 돌핀이야? 응.
돌핀. 기다려봐.
야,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음악 스타트야.
근데 얘는 자꾸 앞에 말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
그냥 무대 영상처럼.
그럴까?
여섯 명 지금 승희만 안 나왔거든.
아, 그래?
오, 그렇구나.
아, 진짜?
과연.
물보라를 일으켜.
어머, 이게 무슨 일?
완벽했다, 진짜.
대박이다. 난 승희 나온 거 보고 있었, 봤었어.
아, 진짜?
야,
응.
정리하면서.
아니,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사실 지효는 몰랐어.
야, 일곱 명 다 나왔어. 와, 진짜 이렇게 다 겹치는 게 없지.
지효 둘이나 나왔어. 어머, 세상에.
대박이다.
이거 늦게 까고 싶, 늦게 깔 수밖에 없었네.
아, 세상에.
그니까. 저는 행복합니다, 이제.
근데 이게 되게 색감 이쁘게 나온다,
너무 좋겠다.
맞아, 쨍하게.
배경도, 돗자리도.
어, 예쁘다.
그니까.
축하합니다.
어, 얘 오늘 성공했다.
크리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일하고 보람이 있네.
행운을 까는 앨범깡이란.